네, 반갑습니다 여러분. 모빌팡 임반장입니다. 오늘 여러분들께 리뷰할 차량은 기아 뉴 스포티지, 스포티지 이 세대 모델입니다. 지금은 단종돼서 역사의 뒷길로 사라졌지만 아직도 길거리에서 많이 보이는 차량이고요. 오 등급 판정을 받은 연식의 차량들은 수도권에서 이제 운행이 좀 제한이 되지만 지방에서는 아직까지 운행을 할 수 있고요. 그리고 정말 많이 팔린 베스트카입니다. 이 차량은 이천 씨씨 씨알디에이 엔진, 그리고 나중에 개량형 브이지티 엔진 달리고 이천팔 년에 페이스리프트가 되면서 이천사 년부터 이천십일 년까지 정말 많은 판매를 했고, 기아 자동차를 SUV 명가로 다시 한번 각인시켜준 차량이었습니다. 그만큼 차량의 어떠한 편의성, 경제성, 성능 굉장히 무난하고 괜찮았고 인기가 많았던 차량인 만큼 많은 분들이 아직까지 추억을 하고 있는 그런 차량입니다. 스포티지 차량의 가장 큰 장점은 높은 연비. 이 차량은 정말 연비가 좋아요. 제가 지금 인천에서 홍천까지 끌고 왔는데 오천 원 정도로 올 만큼 정말 연비가 훌륭하고요. 이거는 제가 과거에 탔을 때도 느꼈었던 부분인데 정말 연비 좋은 차량. 그리고 생각보다 편안한 주행감. 정숙하진 않습니다. 그렇지만 주행감은 좀 편안합니다. 네, 그런 부분이 장점인 차량입니다. 유일한 단점은 차가 산타페나 소렌토보다 작다는 거. 네, 그거 말고는 단점을 찾아보기 어렵고요. 많은 분들이 정말 좋아했던 차량. 이 차량, 스포티지 차량을 여러분들이 중고차로 구매를 하실 때, 신차로는 구매할 수가 없기 때문에 중고차로 알아보실 때 이왕이면 이런 색깔의 차량을 구하세요. 가격 차이가 없습니다. 이제는 워낙 가격이 바닥이 됐기 때문에 가격 차이는 없죠. 그런데 이런 색깔의 차량들이 왜 좋냐면 조금 더 올드해 보이지 않기 때문입니다. 즉, 요즘 차 같은 느낌이 난다는 것이죠. 이왕 차를 살 때 어차피 이백만 원, 삼백만 원, 사백만 원대로 굉장히 저렴하게 돼 있는 차량이기 때문에 이왕 차를 살 때 조금 세련돼 보이는 차를 사는 게 좋지 않겠습니까? 아무래도 옛날 차일수록 디자인이 조금 구식 같아 보이는데 은색이나 회색 이렇게 좀 칙칙해지면은 좀 더 옛날 차처럼 보이지만 이렇게 예쁜 빨강색은 요즘 차처럼 보이는 착시 효과가 있기 때문에 저는 강력하게 추천합니다.
당시에 처음에 스포티지를 봤을 때 디자인적으로 와, 어떻게 우리나라에서 이렇게 아름다운 에스유브이를 만들까, 이런 감탄이었던 차이거든요. 지금 봐도 사실 그냥 SUV의 정석 뭐 그런 느낌입니다. 디자인적으로 어디 하나 꾸밀 게 없어 보이는 그런 모습이죠. 그리고 저때 저 roof rack은 옵션으로 조금 좋은 차들이 들어가고 안, 안 좋은 차들은 안 들어가는데 저 roof rack이 있어야지 스포티지 완성, SUV 완성이 됐었죠. 저는 개인적으로 이 다음에 나온 스포티지 R보다 이렇게 약간 각지고 조금은 투박한 이런 디자인이 사실 조금 더 에스유브이답고 예쁘다고 생각이 들어요, 저는. 네, 지금 봐도 확실히, 아, 여기 있다. 여기 지금 이 녀석이 이제 다음 녀석이죠. 이 스포티지의 동생, 아, 스포티지 R이 여기 있고요. 뉴 스포티지가 있는데, 자, 그럼 이렇게 해서 보여드릴게요. 확실히 조금 더 세련되게 변했지만 저는 이 투박함이 마음에 든다는 거죠. 여러분들의 선택은 어떻습니까? 스포티지 R은 다음에 리뷰하고 오늘 뉴 스포티지 리뷰니까 페이스리프트가 되면은 그릴과 범퍼 그리고 헤드라이트가 좀 변형이 됩니다. 그 이미지를 한번 보여드릴게요. 이 모습이고, 이거는 처음 나왔을 때 이 세대 스포티지가 처음 나온 뉴 스포티지 초창기형 모델입니다. 저는 이게 너무 좋아요. 아, 이게 또 당시에 이 유리만 열 수 있고 문을 열 수 있는 게 있었습니다. 글라스만 살짝 열 수 있는 그런 게 있었어요. 하, 이게 이천오 년식의 차 맞습니까? 굉장히 깨끗하고, 이 색깔이 베이지라서 그런지 여러분들 중고차로 사실 때 이렇게 베이지 톤, 그 다음에 이렇게 자주색 이런 차를 꼭 사셔야 돼요. 그게 참 좋습니다. 어, 이 luggage 네트라고 하는 이 트렁크 분리 네트 네, 옵션이 돼 있고요. 역시나 육 대 사 폴딩이 돼서 앞으로 젖힐 수가 있죠. 짐을 많이 실 수가 있습니다. 트렁크 공간도 생각보다 넓어요. 스포티지 R보다 저는 얘가 좀 더 실내도 넓고 트렁크 공간도 넓어 보여요. 실제로 그런지는 모르겠으나 네, 그렇게 보입니다. 오, 여기 구획이 분리되는 수납 공간도 있네요. 이 차 뭐야 진짜 대박이다. 이 차를 예스카에서 삼백만 원이 좀 안 되는 금액으로 판다는데 제가 사고 싶네요. 와, 이렇게 베이지 정말 괜찮아요.
네, 이 차량이 패밀리카로 왜 괜찮냐면 이렇게 reclining이 됩니다. 뒷좌석 시트가 이렇게 뒤로 살짝 눕혀지는데 이게 나중에 나오는 스포티지 R은 이게 안 되는 걸로 알고 있어요. 그래서 당시에 경쟁차인 코란도 C가 이게 된다고 홍보를 했었거든요. 동급의 차량들은 안 된다 그러고. 그리고 이게 스포티지 R보다 저는 확실히 넓게 느껴지거든요.
네, 그래서 얘는 크기가 당시에 조금 애매했죠. 스포티지를 개발할 때 산타페를, 어, 염두를 어떻게 했는지 모르겠는데 이게 차가 생각보다 작지가 않습니다. 그 다음에서는 스포티지가 좀 더, 다, 더 작아진 느낌이 났었어요, 확실히. 그래서 이때는 패밀리카로 정말 쓸만했던 차예요. 그러니까 결국엔 여러분들 저렴한 가격이지만 스포티지는 뒤에가 좁지 않습니다. 패밀리카로 충분히 괜찮으니까 이 위에 급의 산타페 씨엠이라든지 뭐 이런 걸로 굳이 넘어갈 필요 없이 그냥 요 뉴 스포티지 정도만 해도 충분하다고 저는 생각이 들어요. 생각보다 굉장히 넓고 헤드룸도 좋고요. 어, legroom도 괜찮습니다. 그리고 reclining이 되는 거 상당히 마음에 듭니다. 네, 스포티지는 실내가 당시에 좀 저는 굉장히 잘 나왔다고 생각이 들어요. 그리고 얘는 트림이 높아서 어, 스포티지 중에서 이렇게 우드가 들어가 있는 게 있는지를 몰랐어요. 옵션이 좋은 차들은 이렇게 전동 접이식 백미러 스위치가 있습니다. 옛날에는 이게 없었어요. 완전 풀옵션은 아니죠. 여기에 원래 사 더블유디 락 버튼이 들어가 있는데 그거까지는 이제 들어가 있는 건 아니고요. 어, 일단은 운전석 에어백 들어가 있고 조수석은 에어백이 없습니다. 이때는 옵션이 좋아도 에어백에 대해서는 조금 관대했어요. 이 우드가 여기에도 들어가는데 여기 센터 fascia랑 기어봉까지 들어가서 굉장히 고급스럽습니다. 이거 실질적으로 약간 여기는 광택도 좀 있고, 어, 저는 스포티지가 우드가 있는 거를 처음 봐서 되게 고급스럽고요. 그리고 베이지 시트라서 따뜻한 느낌이 나고 여기까지 다 베이지라서 어, 이제 회색이나 블랙보다는 훨씬 더 괜찮은 것 같아요. 그리고 풀 오토 에어컨이 들어가 있습니다. 오디오는 사제로 이렇게 이제 차주님이 하셨네요. 특이한 거는 비상등 스위치가 이쪽에 있는 거. 이거는 뭔가 또 옵션이 빠진 거죠. 비어 있는 거고, 썬루프가 달려 있네요. 패밀리카로 쓸 수 있을 만큼 넓고요. 그리고 앞뒤 좌석 전부 다 굉장히 좀 편안한 승차감을 자랑하고요. 계기판도 시인성이 당시에 나온 차에서는 굉장히 좋은 편이었던 것 같습니다. 밑에는 액정이 있어서 숫자로 이렇게 나오고, 시동을 켰을 때 방금 조금의 진동은 있지만 그 진동이 좀 불쾌할 정도는 아닙니다. 이거는 키로수가 짧고 관리가 잘 돼서 그런 것 같아요. 원래 스포티지와 산타페 이 점 영 씨알디아이 엔진들은 요즘 디젤차랑 다르게 진동이 세요. 근데 관리 상태가 잘 된 차들은 진동이 조금 덜 하네요. SUV를 찾으신 분들 중에 낮은 가격대, 경제적으로 부담이 안 되는 금액 이백만 원, 삼백만 원, 사백만 원으로 찾으신 분들 바로 스포티지를 사세요. 어, 시트 좋다. 어, 짐이 많어. 와, 이 우드 실화야 이거?
에이비에스도 있고. 야, 깨끗하고 좋네, 차. 썬루프도 있어. 네, 이 차량이 궁금하신 분들은 모빌팡 말고 예스카 채널로 가셔갖고 예스카의 전문 상담원에게 한번 연락을 해보세요. 네이버 카페 예스카, 그리고 유튜브 채널 예스카로 가시면 됩니다. 네, 지금 저는 스포티지를 타고 인천에서 홍천으로 가고 있습니다. 대략 지금 한 시간 정도 고속도로를 운행을 하면서 오고 있는데, 크게 느껴지는 부분은 저는 그래요. 이 차가 이제 스포티지 하면은 얘가 유명하단 말이에요. 그전 스포티지는 완전 다른 형태의, 사실 그때 당시에는 모든 차들이 그랬지만 에스유브이라고 하면은 이제 오프로드 형태로 좀 만들어졌었죠. 그래도 일 세대 스포티지도 뒤에 타이어 달고, 근데 그 일 세대 스포티지가 굉장히 디자인도 괜찮았고, 그리고 오프로드에도 좀 괜찮은 능력을 보여줬고, 사륜구동으로 굉장히 좋은 차라는 얘기를 많이 들었어요. 그리고 그 스포티지로 인해서 기아 자동차는 SUV 명가라는 이제 이야기가 나오기 시작했던 걸로 알고 있어요. 그리고 나서 나온 이 세대 스포티지, 이때부터는 모든 에스유브이들이 도심형으로 바뀌면서 어, 모노코크 바디를 채택을 하고, 이제 디자인도 그렇고 옵션, 편의사양 모든 면이 이제 도심형으로 이제 개발이 됐습니다. 그래서 이륜구동 위주로 사실 판매가 됐고, 에스유브이의 색깔이 좀 없어지는 시기죠. 이때부터 변모하는 시기인데, 그래서 그런지 승차감이 생각보다 좋습니다. 어, 투박한 승차감이 아니라 그냥 뭐 좀 옛날 차틱한 느낌이 여러 군데 요소가 있긴 있는데, 그래도 승차감이 나쁘진 않습니다. 어, 여기서 또 나오면은 <laughs> 말들이 많을 수 있는데, 오히려 얘보다 나중에 나온 모하비보다 승차감은 얘가 더 좋은 것 같아요. 근데 승차감을 여러 가지 요소로 나, 놓고 봤을 때 종합적인 요소는 떨어지는 건 사실이에요. 왜냐면 얘는 요즘 차들에 비해서 일단 옵션이 딸린 건 사실이고요. 옵션이 딸리다 보니까 내가 모든 거 다 신경 써야 되죠, 운전에. 일반 크루즈 컨트롤은 들어갑니다. 얘가 그래도 당시의 차들 중에서는 티엘엑스 리미티드급으로 옵션이 좀 괜찮았네요. 근데 smart cruise control이 안 들어가고 차선 이탈 경보, 후측방 경보 이런 게 안 들어가니까 그런 옵션들의 부재로 인한 스트레스, 그리고 가장 큰 건 시끄러워요. 이게 뭐 소음에 대한 거는 타이어의 문제도 있을 수 있는데, 이거는 타이어 소음이 아니라 그냥 전체적인 풍절음이 세요. 풍절음도 세고 바닥 노면에 올라오는 소음이 큽니다. 걸을 수 있는 방음이 극히 적은 것 같아요. 그래서 요즘 차들과 가장 두드러진 특징은 소음. 근데 하나 제가 자신 있게 말씀드릴 수 있는 거는 솔직히 말씀드려서 이 다음 세대 나온 스포티지 R, 그 다음에 그 다음 나온 더 SUV 스포티지랑 그렇게 많은 차이가 있냐, 그런 건 또 아니에요. 별 차이가 없어요. 솔직히 이 위급 정도 되는 산타페라든지 소렌토 정도 되는 것보다 좀 시끄러운 수준이고, 사실 요즘 나온 스포티지, 뭐 더볼트인가요 요즘은? 이 전에 전세대 스포티지 R은 얘랑 똑같은 것 같아요. 그리고 승차감도 같습니다. 제가 이게 지금 여기가 솔직히 <laughs> 팔십 킬로미터로만 가도 시끄러워갖고 목소리를 좀 세게 내다 보니까 자꾸 삑사리가 나는데 죄송합니다. 아, 바꾸라고요? 네. 인간 내비게이션이 지금 길을 안내를 해주고 있어요. 우한 폐렴에 걸린 신종 코로나에 걸릴 게 무서워서 마스크, 저는 이제 여러분들께 리뷰를 하느라고 네, 마스크를 못 쓰고 있습니다. 근데 그러니까 결국에는 주행 중엔 또 디젤 특유의 소음과 진동이 없죠. 또 정차 시에는 있고요. 결국은 풍절음과 바닥 노면 소음으로 인한, 그리고 옵션 부재로 인한 그런 좀 요즘 차들에 대비해 좀 떨어지는 정도지, 노면을 읽고 전진하는 능력, 그리고 코너링 이런 부분들, 과속방지턱을 넘었을 때의 느낌, 이런 부분들은 이 다음 세대 그 다음 세대 스포티지랑 큰 차이도 없고요. 얘가 SUV가 맞나 할 정도로 그냥 부드럽고 편안합니다. 이 뉴 스포티지를 찾으시는 분들은 요즘 거의 없죠. 왜냐면은 이게 또 연식에 따라서 오 등급 제한에 걸리는 차들이 있기 때문에 오 등급 환경 규제에 걸리면 오딱이라고 할까요? 오 등급 딱지? 예. 그 범위에 들어가는 차량은 디피에프가 달려있지 않으면 사대문 통과를 못하고요. 서울 사대문에 진입이 불가능하고요. 그리고 미세먼지가 많은 날, 저감 조치가 시행된 날은 수도권에서도 운행 통제가 되죠. 그렇기 때문에 이 차를 사시는 층은 적겠지만 그래도 요 스포티지가 중고차로 그러다 보니까 가격이 지금 굉장히 싸기 때문에 약 이백만 원, 삼백만 원대로 충분히 좋은 차를 구할 수 있습니다. 이것도 예스카에 문의를 해보니 약 삼백만 원 좀 안 되는 금액으로 지금 팔만 킬로, 그리고 이렇게 지금 상태가 괜찮고 썬루프가 있고 베이지 시트에 가죽 시트가 돼 있고 열선 시트, 풀 오토 에어컨, 씨디 플레이어가 있는 예, 이천오 년식 스포티지가 가격이 삼백이 안 돼요. 팔만 킬로라는 걸 감안했을 때 굉장히 메리트가 있거든요. 지금 저희가 지금 홍천까지 가면서 백 킬로미터를 운행을 하면서도 아무 문제가 없고, 그러니까 이걸 타시는 층은 저렴한 가격대에 짐도 실어야 되고, 그리고 첫 차로 도전을 해보든지 아니면 조금 저렴한 차로 그냥 패밀리카를 원하시는 분들께 저는 괜찮다고 보여지고요. 아직 미세먼지에 관련된 이슈가 없는 지방에서는 충분히 끌고 다닐 수 있기 때문에 네, 그런 부분들로 봤을 때는 스포티지 좀 괜찮은 것 같습니다. 그리고 스포티지 특징은 잔고장이 적습니다. 전 차주님들과 굉장히 많은 이야기를 해봤는데 생각보다 고장도 많이 안 나고요.
그리고 워낙 이 차는 많이 팔린 차죠. 많이 팔렸다는 거는 평판이 그만큼 좋았다는 거거든요. 스포티지는 이천사 년부터 나와서요, 이천팔 년에 페이스리프트가 한번 됩니다. 칠 년 말부터 후기형이 페이스리프트가 되는데, 사실 그때는 페이스리프트라고 해서 일반인 차에 대한 관심이 없으신 분들은 구별하기 힘들 정도로 경미하게 변해요. 앞에 라이트, 그 다음에 뒤에 테일 램프, 그 다음에 요 실내 요 조금 정도만 변하기 때문에 저희가 봐도 가끔 헷갈리거든요. 그래서 뭐 큰 차이가 없고요. 엔진이 조금 뭐 개선되는 정도지 크게 바뀌진 않아요. 씨알디아이에서 브이지티로 뭐 개선이 되는 거죠. 그런 정도이기 때문에 연식 뭐 크게 신경 안 쓰시고 키로수 길지 않은 걸로, 어, 인간 내비게이션 고맙습니다. 키로수 길지 않은 걸로 적당하게 한 삼백만 원대로 구매를 하셔서 <coughs> 근데 에어컨 꼭 사시면, 중고차 사시면 <coughs> 에어컨 에바 클리닝 하시고 필터는 꼭 교환을 하세요. 추워서 발이 시려서 히터를 켰는데 <coughs> 공기가 좀 답답하네요. 네, 그 정도 가격대에 사셔갖고 무난하게 타시는 걸 추천을 해드리고요. 오늘 뉴 스포티지 리뷰를 했습니다. 사실 신차 리뷰어들은 많잖아요. 근데 저는 오래된 차 좀 잘 알고 있거든요. 예, 직업이 차를 이제 다루는 직업이었기 때문에 또 지금 편하게 접할 수 있고요. 여러분들이 구독, 좋아요를 눌러주시면 힘이 되고요. 누군가는 신형 스포티지, 뭐 신형 요즘 핫한 신형 케이파이브, 신형 소렌토에 열광을 하지만 또 어떤 분들은 이 차를 꼭 사셔야만 되는 상황이 되실 수도 있고, 또 그런 분들이 정보가 부족할 수 있기 때문에 저는 계속 오래된 차들에 대한 리뷰를 이어나갈 겁니다. 부족하지만 많이 응원해 주시고요. 주변에 옛날 차를 좀 중고차를 알아보시는 분들께 공유를 해주셔서 그분들이 조금이나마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항상 감사합니다. 구독해 주시는 분들은 진심으로 너무 고맙습니다. 밖에서 뵈면 아는 척 해주세요. 제가 맛있는 커피라도 꼭 사드리고 싶습니다. 여러분들 때문에 힘이 나요. 저는 오래된 차들 리뷰 계속 이어가고 신차도 기회가 되는 대로 계속 리뷰할 것이며 부족한 부분 공부하며 많이 올라서도록 노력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스포티지는 저와 또 여러분들의 좋은 추억의 차이고, 정말 제가 지금 한 시간 넘게 타보면서 아, 이렇게 잘 만들었었나? 그리고 이 다음에 나온 인간 내비게이션 고맙습니다. 이 다음에 나온 스포티지들이 크게 비약적인 발전을 이루진 않았구나 라는 생각을 하게 합니다. 안전운전 하세요. 감사합니다.
We're the army and proud of our name. We're the army and proudly proclaim. First to fight for the right.